우와, 나 드론쇼 처음 봐.
언니, 불꽃 같아.
오, 그치?
어. 불꽃 말고 요렇게 해도 되겠다, 이제.
불꽃은 터지면 끝인데 얘네는 두고두고 쓸 수 있으니까.
그치. 그 불꽃 환경 문제 때문에 말도 많던데. 어, 우리 자리 잘 잡았다. 가까이 와.
갑자기 막 공격해 막. <laughs> 우와!
우와! 언니, 우리 자리 진짜 잘 잡았다.
어, 대박. 역시.
운이 좋아.
언니 생일 축하해.
로미 언니 생일 축하해.
글씨를 바꿔, 로미.
아오가 미리 연락해둔 거 아니었어?
이제 아우.
<laughs>
이거 담당자는 똥줄 타겠다. 뭐 하나 잘못될까 봐.
진짜. <clears throat> 리허설 어떻게 할까, 이건?
오?
와.
와, 와, 우와, 예쁘다. 메인 혹시 핫팩이 남나요? 안 남으면 괜찮고, 나 이거 sticky한 거 말고 그냥, 우와, 우와,
아, 석양.
우와, 어, 너무 예쁘다.
석양.
아, 네네네, 감사합니다. 와, 너무 예쁘다, 진짜.
아, 해가 뜨는 거였어.
Happy New Year. 이제 얼마 안 남았어. <laughs>
아니, 저 그 들어온 바람 소리가 들리지 않아? 그,
음, 들려. 오.
아,
아, 가지마.
왜 중구한테 굿바이를 해? 굿바이 이천이십오가 아니라?
영종구니까.
중구.
영종구로 바뀌잖아, 여기가.
아, 진짜?
어,
그래서 굿바이 중구야? 아, 대박. 이제 hello 영종구 되나?
영종구가 되고 저, 저쪽에 제물포구가로 바뀌고.
아,
하여튼 동서남북구가 없어져. 계속.
아,
그게 일본식이라서.
우와.
오, 기울어져.
제물포구. 와, 멋있어.
이렇게 하니까 좀 더 목을 지지해주는데?
그 목 깁스한 사람처럼. <laughs> 언니 혹시 나 이거 까줄 수 있어?
어.
종이 좀? 컵 때문에 손이 없지. 그 쓰레기를 내 주머니에 넣어줘.
아니야, 내가 할게.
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저 글씨체가 나 너무 신경 쓰여. 글씨, 어, 왜 글씨체를 저렇게까지밖에 도둠체가 최선이었을까?
더 예쁜 글씨체로 했으면 좋겠어.
<laughs>
도중체.
굴곡을 표현하려면 드론에 하나씩 더 필요하니까.
더 힘드니까.
우와.
일사불란하다잉.
아, 예쁘다. 너무 예쁘다.
내려가, 이제?
어, 너무 아름답다.
진짜.
기지로 가나 봐.
어. 아, 뭔가 귀엽지 않아? 되게 열심히 일하는 느낌 나.
어. 귀가 안 들린다고.
<laughs> 언니, 나 좀 무서워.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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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좀 무서워. 언니, 이거 맞아? <laughs> 언니. 아, 이렇게 코앞에서 왜 보이는지 몰랐지. 언니, 진짜, 와, 나 무서워. 나, <laughs> 나 좀 무서워. 언니, 심지어 한 화면에 담기지도 않아. 너무 가까워서. 어우, 나 무서워. 막 땅이 쾅쾅 울려. 미쳤다, 언니.
아우, 나 무서워.
공격당하는 것 같아. 깜짝이야. 어, 너 괜찮아?
와. 언니 진짜 머리 위에서 터진다. 아, 장난 아니지.
어, 진짜 여기 바로 앞에.
대단해.
우와, 대박이야.